옴니 풀 트래킹 어떨까요? 체감에 있어서는 재미있긴 하겠죠. 근데 옴니하고 풀 트래킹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어요. 옴니를 하면 풀 트래킹이 안 될걸? 오히려? 그 전용 신발에다 달면 더 애매해질 것 같은데? 그 풀 트래킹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혼용돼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풀 트래킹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피상적으로 쓰이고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풀 트래킹의 정의에 대해서 뭐 이게, 이게 풀 트래킹이다라고 완벽하게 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오해하기 좋은 단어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풀 트래킹이. 그러니까 어떤, 어떤 식이냐면 풀 트래킹이란 말이 있으니까 풀 트래킹이 아닌 거는 트래킹이 잘 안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저는 오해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뭔가 어, 풀 트래킹이 필요한가요? 어, 풀 트래킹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뭐냐면 풀 트래킹이라는 말이 있다는 거는 완전하지 않은 트래킹이 있는 거고 완전하지 않은 트래킹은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식으로 저는 굉장히 큰 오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풀 트래킹이라는 말 자체는 저는 독이 든 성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별로 필요 없는 개념이야. 사람들이 뭔가 그 기존 상식을 브이알에다 대입하다 보니까 어 이거 필요한 거 아닌가라고 착각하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거 하면 뭔가 전부 다 체험할 수 있고 그게 아니면 체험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분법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지. 그 풀 트래킹이란 단어 자체에서 풀이라는 그 단어 자체에서 온 뉘앙스 때문에 그게 뭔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풀 트래킹이니까 아 모든 걸 다 느낄 수 있겠구나 라고 착각하게 되는. 근데 풀 트래킹은 내가 체험하는 게 아니라 남한테 보여주는 정도입니다. 내가 체험하는 데는 풀 트래킹이 거의 거의 대부분의 모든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게임에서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브이알챗에서도 심지어는 의미가 없어요. 내 적어도 나한테 있어서는. 그러니까 남이 나를 보는 데 있어서 의미가 있는 거지 내가 뭔가를 체험하는 데 있어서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제가 아는 딱 하나의 게임이 뭐냐면 블레이드 앤 소서리하고 비트 세이버. 아 비트 세이버 같은 경우는 모드긴 한데 블레이드 앤 소서리입니다. 발차기가 되는 게임. 발, 발로 직접 깔 수 있긴 한데 솔직히 직관적이진 않아요. 음, 비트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모드의 피트 세이버라고 해서 이제 오락실에 있는 그 게임처럼 할 수 있는 게 있거든.
내 주변 브이알하는 사람 중에 풀트 낀 사람의 삼분의 이는 결국 브이알챗에서 여패하고 놀더라.
어, 어. 아니 애초에 VRChat 하려고 풀트를 하는 거야. 아 VRChat 말고는 풀트를 할 데가 없어요. 제가 이제 풀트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제 풀 트래킹이 된다 라고 하면 님 머리고 이게 님 손이에요. 이렇게 만약에 사람이 이렇게 돼 있다고 쳐요. 뭐 이제 사람이 이렇게 서 있다고 쳐요. 이렇게 서 있으면 다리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죠. 이거 누구나 예측 가능한 거죠.
VR 게임에서 이렇게 예측합니다. 그러니까 머리 아래쪽에 다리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예측하는 거죠. 근데 이제 풀트를 하게 되면 지금 원래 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트래킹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머리랑 손, 그리고 이 머리, 머리 위치를 기준으로 발 위치를 그냥 예측하는 거거든. 근데 이제 풀트를 하게 되면 뭐가 더 생기냐면 허리에 하나 더 생기고 다리에 두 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오 점 트래킹, 뭐 육 점 트래킹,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뭐 어떤 게 생기느냐? 자, 이 발 위치를 기반으로 해서 이게 올라가면 이제 뭐 다리를 굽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그러니까 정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추가하고 뭐 어깨에도 추가하고 팔꿈치에도 추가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더 트래킹 되는 부분을 많이 만들어서 조금 더 정확한 움직임을 반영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이 포인트만으로도 이렇게 이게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이제 관절이 구부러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할 수 있거든. 그래서 보통 이제 풀트라 하면 요런 조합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다른 부분이 뭐냐면 만약에 이렇게 한다고 칩시다. 자, 게임에서 요렇게 내가 이렇게 벽이 있어가지고 빼꼼샷을 한다고 쳐. 빼꼼샷을 한다고 치면 풀트는 여기 여기를 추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빼꼼샷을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 이렇게 빼꼼샷을 하는 것처럼 보이겠죠? 다리랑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풀트가 아닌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자, 빼꼼샷을 하려고 자, 이렇게 고개만 숙였어. 그러면 여기에 다리가 따라갑니다. 그래서 나는 빼꼼샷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방한테 볼 때 이렇게 보이겠지. 나는 이렇게 머리만 갔는데 몸 자체가 이렇게 와 있고 손은 이렇게 돼 있는. 그러니까 빼꼼샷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빼꼼샷이 이렇게 되고 있어야 되는데 내 머리를 따라서 이제 다리가 가니까 이렇게 몸이 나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내가 직접 체험하기에는 나는 빼꼼이 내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복도에 나가가지고 날 쏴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런 부분에서 전략적인 차이 정도는 발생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만약 앉는 행위, 앉는 행위라던가, 그러니까 앉는 행위는 내 머리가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내 머리 위치가 낮게 측정됐으니까 풀 트래킹이 되지 않아도 다리가 이렇게 굽힌 것처럼 해서 앉은 자세로 바꿔줍니다. 그 안, 앉고 일어서고 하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머리 위치하고 다리 위치가 달라지는 경우에 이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실질적으로 사람 머리가 그렇게까지 많은 범위로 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 보세요. 이 정도 해봤자 요 정도 차이입니다. 뭐 한 해봤자 뭐 요 정도 차이인 거고, 이 정도 차이야 순간적으로 그냥 갈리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는 있겠지. 내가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고 있으면 허리를 숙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고 이 머리가 여기 있고 이 다리가 머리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VR 안에서는. 헤드셋 틸팅 각도로는 다리 위치 연상 안 되나? 아, 어느 정도는 이제 그런 거를 또 보정해주긴 합니다. 머리가 기울어 있으면 약간 숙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모션을 바꿔주고 하는 그런 류의 게임도 있긴 해요. 풀트 안 하고 물구나무서기나 어, 물구나무서기를 하면 그냥 바닥에 머리 박고 저 상태 있잖아요. 바닥에 완전 찌그러져서 으깨진 상태, 그런 상태가 됩니다. 풀트 안 하고 하면. 기본적으로 다리는 무조건 바닥을 향하게 돼 있기 때문에 바닥에 납작하게 돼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풀트는 현재로서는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체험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내 동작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 내가 막 다리도 움직이고 막 재간 피고 뭐 이런 거 보여주고 싶잖아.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내가 체험하는 데 있어서 풀트가 필요하냐? 필요 없습니다. 어, 나, 나는 어떤 차이를 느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풀트는 그냥 유튜버나 스트리머용이네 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뭐 그 외로 이제 유튜버나 스트리머가 아니더라도 이제 자신의 어떤 동작을 보여주고 싶은 건 있잖아. 표현하고 싶은 의지는 있잖아. 그런 의지가 있, 있는 사람에게나 필요한 거고, 게임을 체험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풀트 가격이 싸지면 일반인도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요? 그렇긴 하겠죠. 가격이 싸지면. 지금에는 풀트를 하기 위해서 투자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 굳이 이제 필요도 없는데 투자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뭐 가격 싸지면 이제 보급이 많이 될 거고, 보급이 많이 되면 그래도 말씀드리자면 풀트를 게임에 적용하자면 적용하자면 적용할 범위는 넓습니다. 뭐 다리 같은 거 쓰거나 우리가 뭐 계단 올라가거나 아니면 뭐 점프하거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다리 위치가 중요할 수 있거든. 뭐 그런 부분에서 하는데, 일단은 풀트 제, 지금 현재로 제일 문제점 뭐냐? 너무나 거추장스러워요. 착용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냥 일단 여러분 그냥 VR 머리에 쓰는 것만 해도 짜증나는 일인데, 뭐 다리에 뭐 차고 발에 어? 발에 뭐 차고 뭐, 뭐, 뭐 허리에 뭐 차고, 그거를 감수할 이유가 있을까요? 굳이 내 체험에는 별 차이가 없는데 그걸 거추장스러운 걸 찰 필요가 있나? 싸다고 해서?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내 체험에 엄청나게 큰 변화가 있으면 그걸 감수할 그게 있지. 그러니까 이 거추장스러운 물건을 머리에 쓰는 거 아니야. 근데 풀트를 하기 위해 차는 거는 그걸 걸 감수할 필요가 없고, 왜냐면 내 체험에는 아무 차이가 없어. 그냥 더 거추장스러워질 뿐이야. 개념을 이해하시겠나요? 내 체험에 차이가 없는데 굳이 찰 필요가 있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우리가 편안하게 모니터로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체험의 차이가 압도적으로 있으니까 이거를 불편하면서도 어우 씨발 존나 무거워 하면서 쓰는 거잖아. 근데 내 체험에 아무런 차이가 없는데 어, 아, 풀트 하면 아무튼 좋으니까 차야지 라고 생각할 사람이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거 차봤자. 그리고 저도 별로 안 차고 하잖아요. 제가 뭐 게임하면서 풀트 하는 경우야 뭐 무슨 저기 버튜버 컨텐츠 뭐 이런 거 할 때는 차는 거지, 일반적으로 게임할 때 안 차잖아. 그게 왜? 찰 이유가 없으니까 안 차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일 인칭이니까 본인은 못 느끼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일 인칭이니까 본인은 못 느끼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내가 못 느끼는데 왜 해야 되냐고. 내 이야기가 그거잖아. <laughs> 일 인칭이니까 본인은 못 느끼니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본인을 위한 게 아니에요. 남을 위한 겁니다. 근데 에프피에스 게임은 일 인칭이라 자기 캐릭터 안 보이는데 캐릭터 스킨 사잖아. 그래요. 그런 열망이 있다면, 그런 열망이 있다면 풀트를 하는 거예요. 그게 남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잖아. 내 캐릭터가 이렇다. 그러니까 스킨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내 체험에는 아무 차이가 없지만 남한테 보여줌으로써 만족감을 느낀다면 이제 풀트를 하는 것도 좋다는 거지. 제가 계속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내 체험에는 차이가 없다고. 기분은 다를 수 있겠죠. 기분은 다를 수 있겠죠. 와, 봐봐라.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여기서 또 중요한 겁니다. 스킨은 멀티플레이 게임이에요. 근데 싱글 플레이 게임 하면서 나한테 보이지 않는 스킨을 막 꾸며. 그리고 그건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아. 그러면 님은 그걸 스킨을 꾸밀 거예요? 아, 꾸밀 수도 있겠지. 아, 뭐 스킨 있으니까 나는 스킨 꾸밀려고 꾸밀 수도 있겠지만 아무한테도 보이지 않고 심지어 나한테 보이지도 않고 그냥 처음에 시작할 때만 어, 엔피씨들한테 자랑하려고 스킨 깔아. 어떻게도 볼 수도 없어. 삼 인칭으로 볼 수가 없단 말이야. 거울, 어. 근데 어쨌든 간에 뭐가 있냐면 재밌긴 해요. 풀트 자체가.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랑 좀 다른 이야기인데 뭐냐면 그냥 블레이드 앤 소서리 가서 유리창 틀어놓고 유리창 앞에서 막 이렇게 추고 있으면 그냥 쓰리디 모델링이 내 움직이는 동작 그대로 막 움직이는 거 이렇게 보면 웃기고 재밌긴 해요. 근데 그게 끝이야 그냥. 그게 게임에 어떤 다른 체험에 어떤 영향도 안 끼친다고. 어. 자, 화장실 좀. 그리고 오줌 싸면서 생각해보니까 근데 풀 트래킹이 아니라 허리 트래킹 정도는 또 게이밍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해요. 어떤 거냐면, 아, 이걸로 한번 유튜브가 한번 잡아볼까? 일단 지금 VR 같은 경우에 내가 앞으로 가고 싶어. 앞으로 가고 싶으면 대부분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면 내가 머리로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전진하게 됩니다. 그 두 가지, 보통 게임에서 두 가지 정도를 옵션으로 주거든요. 어, 내 컨트롤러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가게 할 것인가, 머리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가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약간 그 이동 방향이 혼란이 오긴 해요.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내 몸은 앞을 향하고 있는데 고개가 이쪽으로 보고 있으면 대각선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달리면서 이렇게 옆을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에서 Alt키 눌러가지고 앞으로 달리면서 이제 고개만 이렇게 돌려볼 수 있잖아요.
그런 기능이 좀 애매해져요. 내가 가다가 이렇게 돌리면 갑자기 그 방향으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내가 내 몸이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는지를 상관없이 머리랑 손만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내 몸은 이쪽을 향하고 있는데 내 머리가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 돼 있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즘 연구되고 나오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허리에다가 이제 방향만, 그 내 몸에, 몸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만 체크하는 그런 센서를 달아가지고 이제 몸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뭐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게 이제 뭐 데카무브 뭐 이런 식으로. 어. <clears throat> 그건 이제 뭐 핸드폰 같은 걸 이제 달아서도 이제 구현할 수 있는 정도로 간단합니다. 실제 위치를 추적할 필요 없이 저기 뭐야 나침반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몸이 어느 상태인지, 몸의 회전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만 체크하면 되는 거니까. 어. 어, 요걸로 한번 유튜브가 한번 잡아보죠. 자, 풀 트래킹 했을 때와 풀 트래킹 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보이는 차이가 있는지. 제가 굉장히 귀찮지만 여러분들이 풀 트래킹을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자, 일단 풀 트래킹이 아닌 경우, 풀 트래킹이 아닌 경우에 캐릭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그걸 보여드린 거는 엄청 빠르니까. 요거는 이제 풀 트래킹이 안 되는 오큘러스 퀘스트 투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내 다리가 어떻게 되는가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되죠. 근데 뭐 사실 제가 이렇게 그냥 뭐 거울 없이 보는 거는 뭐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딱히 내가 다리를 이렇게 할 이유도 없고 그냥 내가 스스로 할 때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그냥 완벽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자, 여기서 이제 풀 트래킹을 적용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근데 이제 이 풀 트래킹을 적용시키는 과정까지 보여드려야지 여러분들이 풀 트래킹이 얼마나 허상인지 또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이거 발에 껴야 됩니다. 자, 요거는 허리에 차는 거. 이 센서들을 다 인식시켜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이 Vive 무선 프로그램 켜가지고 페어링 시키고, 스팀 VR 켜주고, 이거 전원 켜주고, 전원 켜주고, 자, 이제 트래커 하나씩 인식시켜줍니다. 오케이, 트래커 하나. 자, 다음 트래커. 아, 다음 트래커 안 켜지네. 이게 가끔씩 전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켜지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전원을 연결시켜줘가지고 한번 깨워줘야 됩니다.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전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켜져요. 자, 켜졌는데, 켜졌는데 연결이 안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자, 연결이 안 되는 문제가 생겼을 때는 동글을 하나 뽑았다가 컴퓨터에 직접 연결시켜줘요. 직접 연결시켜준 다음에 다시 빼가지고 안 되면 페어링 모드 다시 들어가서 Vive 트래커, 지금 막 깜빡깜빡거리고 지금 추적 모드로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안 잡히고 있는데, 사실 이거 몰라요. 왜 안 잡힌지 모르겠어요. 사실 지금 계속 이거 뭐 몇 년째 쓰고 있는데 왜 안 잡힌지 모르겠지만, 이럴 때도 그냥 한 번 더 동글 빼지 말고 동글 연결한 채로 다시 컴퓨터에다가 연결했다가 빼면, 저는 사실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기계는 솔직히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 당황스럽긴 해요. 이게 이제 매일매일 쓰면서 그 조합을 깨트리지 않으면 어, 잘 연결되다가, 근데 한번 하려고 이제 꺼내면 이거를 뭔가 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묘한 특별한 방법들을 써가지고 이렇게 연결시켜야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자, 일단 이건 좀 집어치우고 어, 다른 거 되는가 인식 시켜볼게요. 오케이. 자, 두 개째 들어왔어요. 이제 하나만 더 연결시키면 돼요. 자, 보면 요 두 개 지금 초록색 불 들어왔죠? 초록색 불 들어와서 여러분한테 안 보이는데 크로마키 먹혀서, 자, 요게 이제 파란색 불이 들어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초록불로 바꾸면 됩니다. 자, 이제 또 신기하게도 눌러도 전원이 안 들어오다 또 들어오네. 근데 여전히 연결 안 되고 있고. 됐다. 자, 왜 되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제 세 개 다 떴어요. 자, 이제 세 개 다 떴으면 이거 읽기 시작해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하얀색 마커가 둥둥 떠다니죠? 이게 지금 제 다리를 위치하는 거고, 여기 배꼽에 하얀색 마커 보이는데, 이게 이제 새로 제 몸을 어, 따라가게 만들 그런 마커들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다리를 움직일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다리가 따라다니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막 이런 식으로 춤을 출 수 있게 되는 거지. 자연스럽게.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보는 데 있어서는 아까랑 아무 차이가 없어요. 경험에는 진짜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랑 제가 뭔가 보는 데 있어서 다를 게 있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똑같아요, 그냥. 기울이든 뭘 하든 간에 이게 게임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 부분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남한테 보여줄 때, 남한테 보여줄 때는 야 봐라, 넌 다리 이렇게 못 올리지, 어, 이렇게 킥 안 되지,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이 차이가 끝입니다. 그러니까 경험에는 어떤 영향을 끼치지도 않는 아주 상관없는 요소인데, 이거를 위해서 이 거추장스러운 과정을 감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게임할 때?
그게 진짜 필요할 것 같아요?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드물게 게임 중에서 킥이 되는 게임들이 있단 말이야. 어, 발, 발, 발차기가 되는 게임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발차기 너무 힘들고 발차다 보면 다쳐요. 발차기 하다가 벽, 벽 까가지고 <laughs> 다칩니다. 그러니까 이런 귀찮은 과정을 겪으면서까지 어, 씹어 삼킬 이유가 없다. 일단 대부분의 게임들은 지원도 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체험에 있어서.
그러니까 저걸 차면 폴댄스를 출 수 있다는 거지. 가치가 있어.
맞아요. 거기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필요한 거죠. 제가 하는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이 풀 트래킹이 완전히 무가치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필수 요소가 아니라는 겁니다. 게이밍의 어떤 체험에 있어서 이게 있든 없든 간에 님들이 체험하는 거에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풀 트래킹이라는 말 때문에 풀 트래킹이 아니면 내가 체험하는 뭔가가 제한될지도 모른다라는 불안감이 생기거든. 그러니까 이 브이알에 뭐 크게 관심이 없다가도 어, 어 VR 하는데 그 풀 트래킹 안 되면 좀, 어, 좀 별로지 않을까? 어, 다리가 이게 체크가 돼야지 막 걸어 다닐 수 있고 뭐 그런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한되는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제 이야기는. 어, 어, 이왕 VR 하는데 어, 몸이 다 인식돼야지 이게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거지. 어, 이게 손만 인식되고 머리만 인식돼가지고 이거 제대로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건 지극하게 자연스러운 생각이에요. 자연스러운 생각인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 이야기는. 어, 그러니까 지금보다 훨씬 간단한 방법으로 굳이 뭔가 풀 트래킹을 위해서 뭔가를 더 투자하는 게 아니라 당연하게 되는 세상이 온다면 그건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건 당연히 의미가 있어요. 왜? 좀 덜 트래킹한 건 다 트래킹한 게 좋지. 근데 지금은 그거 그렇게까지 노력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게 없는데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나? 이런 상황이라는 거지. 당연히 이게 더 좋은 개념이고 필요할 수도 있는 거야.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는데 그렇게까지 노력해서 할 이유도 없다는 거지. 근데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뭐냐면 그 센서 키넥트 같은 거 있잖아. 키넥트 같은 것처럼 뭐 센서 자체가 뭐 헤드셋에 달려 나오거나 헤드셋에서 이제 몸 움직임을 읽어내는 그런 센서가 그냥 내장되거나 아니면 그것들을 좀 더 정밀하게 아니면 좀 더 간편한 뭐 간접적인 방식으로 트래킹하는 거든 뭐 그런 것들이 나와서 별도의 투자가 없이 들어간다면 괜찮은 거지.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핸드폰의 기능이 통합되기 시작하는 거랑 좀 비슷한 거야. 처음에 휴대용 전화의 의미가 뭐였습니까? 그냥 걸어다니면서 전화할 수 있다. 이게 끝이었지. 근데 거기다 계속 기능을 통합했잖아. 처음에는 뭐 음악 재생하는 기능, 거기 전화번호부도 들어가고, 뭐 거기다 이제 동영상 볼 수 있고, 이제 게임도 할 수 있고, 계속 그런 기능들이 추가되는 건데 없는 것보다 낫잖아, 그게. 카메라도 추가되고, 카메라 화소 계속 늘어나고. 그런 것처럼 이제 그렇게 했을 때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기능들이 계속 추가될 거예요. 이게 미래에는 분명히 이게 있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도 사람들이 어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니즈가 있는데 막연하게 생각했을 때 이거 뭐 아직 불완전한 기술인 것 같은데라고 판단되잖아. 근데 이제 모든 게 다 된다면 사람들이 고민을 안 하겠죠. 요즘 이렇게 모든 게 통합된 시기에도 사람들이 고민을 하잖아. 핸드폰 사면서 아, 나 카메라 기능은 별로 필요 없으니까 뭔가 카메라 강조된 것보다는 그 뭐 램 같은 거 많은 게 좋지 않나? 뭐 이러면서 고민하잖아요. 기능은 거의 같을지언정. 근데 생각해보세요. 폰 중에서 게임이 안 되는 폰이 있어. 그러면 완전히 그냥 나가리 나겠지. 어쨌든 간에 몸을 트래킹한 자체에 대한 연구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사람들이. 니즈가 있고 그게 필요하기도 하니까. 지금은 그게 안 되니까 이제 무시를 하는 거고 이제 필요 없게 구성을 하는 거고요. 쫄쫄이 풀 트래킹 옷이 나오지 않을까? 그건 이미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게 게임에도 영향을 안 주고 너무 비싸고 껴도 의미가 없으니까 안 끼는 거지, 사람들이. 필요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몸에 뭘 안 차도 트래킹이 되는 수준까지 가야지 쓸만해질 겁니다. 지금 너무 귀찮아요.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